Byung Hyun Prince입니다. 라스트 클라우디아 크리스탈 9만 개를 모아서 확정적으로 로기아를 얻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저는 지금 유닛이 세비야가 쌍검 유닛이길래, 쌍검 유닛이니까 좀 검을 착용하지 않는 다른 캐릭터를 얻어보고 싶은데 참지 못하겠어요. 참지 못하겠고, 그리고 이번에 여기 이벤트에서 또 여기에서 로기아 전용 검을 줬잖아요. 보시면 소지품에 있겠구나. 이게 로기아가 없으면 무용지물이 되기 때문에 다른 캐릭터는 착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템이 아까워서라도 로기아를 얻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남성 캐릭터가 아닌 여성 캐릭터를 얻고 싶은데 검을 착용하지 않은, 그럼 한번 얻어보겠습니다. 9만 개면은 3,000개짜리 30번 할 수 있기 때문에 메달을 300개를 얻기 때문에 확정적으로 얻을 수가 있죠. 시작합니다. 고! 사운드는 줄여놨습니다. 스킵하겠습니다. 새로 나온 거네. 하나 더 빨간 거. 이미 있는 거네. 자, 10개 얻었어요. 3000번 해서 이거를 30번 하면은 300개가 되죠. 그럼 확정적으로 뽑기에서 나오지 않아도 얻을 수 있죠. 스킵. 뭐요? 없는 게 아니고 만땅을 찍었다는 거죠. 만땅을. 아크에테르를. 사운드를 켜야겠다. 영상을 찍기 때문에 좀 뭔가 제 목소리만 들으면, 목소리만 나오면 뭔가 허전하기 때문에 흐름이 끊기긴 하지만 <clears throat> 또 만땅, 아테르 만땅. 이거 아크 에테르는 5%씩 올려주는 아이템 있잖아요. 그거는 최대한 높은 등급의 아크에다가 투자하는 게 맞습니다. 왜냐? 이렇게 뽑기 할 때 얻기 때문에 아크 에테르는. 또 없는 게 나왔군요. 아따. 아, 새로운 캐릭터. 이 근데 아니야. 아크 100. 아크 에테르 100, 100%. 100%를 채운 상태에서 또 얻으면 이렇게 빨간색 다이아몬드를 주죠. 제가 가지고 있는 크리스탈이 딱 9만 개였기 때문에 9만 개까지만 없어질 때까지만 계속 뽑으면 되죠. 만약에 9만 3천 개가 있었다면 한 번은 더 할 필요가 없는데 계속 하면은 3천 개 아깝잖아요.
この世界必要だし、使命を与えてくれるのなら喜んでそれに尽力しよう。
아씨, 뭐냐? 나 어이가 없네. 나는 안 나올 거를 대비를 해서.
たとえ俺の力が忌むべきものだとしても。
하, 참, 여기서 나와버렸네 로기아가. 그럼 계속 연속 뽑기를 할 필요가 없는데 여기서 중단. 아니면은, 아, 참네 이거. 로기아를 얻었죠. 아씨. 로기아 전용템은 로기아밖에 착용할 수 없어요. 한번 봅시다. 얘도 이도류, 검을 사용하는 이도류 캐릭터인데, 네, 없죠. 목록이 없어요. 착용할 수 있는 목록이. 아예 아이템이 안 떠요. 로기아 전용템은. 얘 말고 세비야한테도 가보면, 아, 무슨 검 이도류 캐릭터만 뭐 겁나게 있고 없죠. 만약에 4만 크리스탈을 써서 로기아를 얻었네요. 저는 9만을 써서 확정적으로 얻으려고 했는데 뽑다가 나왔네요. 뽑다가. 얘만 착용할 수 있는. 그리고 검 한 개는 요도 무라마사. 오케이. 하, 이렇게 되면 또 머리가 아픈 게 뭐냐면은, 이 캐릭은 뭐지? 이건 9버전의 캐릭터 같은데 최근 나온 게 아니고, 확실히 최근 나온 캐릭터들이 이렇게 기본적으로 적용되는 스킬이 좋습니다. 특히 이거는 SC? 이도류라는 스킬은 기본적으로 주지 않으면 SC 14나 소모가 되는, 그러고 보니까 제가 가진 스킬 중에서는 가장 SC가 소모가 많이 되는 스킬이네요. 이도류가. 마땅한 방어구가 없기 때문에 지금 로빈에게 이도류 스킬을 적용시키고 있어요. 아, 잠깐만. 그러면 교환소 가서 폐금의 징징 교환. 이미 획득했기 때문에 교환할 수 없습니다. 이걸로 확정적으로 얻으려고 했는데 지금 13번 뽑기를 해서 132번이네요. 여기서 중단을 해야 되나? 여기서 중단을 하고 나중에 또 업데이트가 되면은 그거를 노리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아니면 7번을 돼서 7번을 더해서 염령의 반을 한 번 더 얻을까? 아니면 궤도로빈을 여명의 반 저 캐릭터로 얻을까? 더해서 이건 21일 되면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17번을 더해서 네, 여명의 반 얻겠습니다. 무조건 확정적인 게 좋으니까 마저 사용을 해야겠네요. 티켓도 사용.
여기. 아이템이 쏟아져 내리네요. 염령의 반을 얻기 위해 계속 가겠습니다. 오, 빨간 거 두 개 이번에. 와, 뭐냐? 아, 에테르 100%. 제일 하위 등급, R등급 없는 게 나왔는데, 와!
リミュエールの調整はバッチリ。
아, 미치겠네.
じゃあ今日も元気に魔獣討伐を始めま。
신캐릭이죠, 신캐릭. 이거, 저거는 옛날 버전의 세비야. 아니, <laughs> 천재 94 8다. 미치겠다. 연속 뽑기 가자. 또 9만 크리스탈 언제 또 다 모읍니까? 오, 이번엔 빨간색! 어? 없는 게 나왔어요. 시체산의 꽃은 방검. 이것도 최신 버전의 100%. 100%. 100%.
뭐야, 또 나왔네? 로기아가? 예, 이제 나온 게 또 나왔기 때문에 그 스킬 최대치 플러스 2에 뭐더라 이거? 조각이라고 해야 되나? 90개를 줬죠. 그리고 뭐라고 해서 아, 지금 기억이 안 나. 7번 남았나 앞으로? 100%. 어우, 이거 엄청 좋은 SR 등급의 아크죠. 왜냐? EXP up. 이거는 캐릭터를 처음 얻었을 때 무조건 처음 배우는. 또 나왔네. 또 나왔네. <laughs> 뭐 잘 나오네요. 잘 나오네요. 세 번 나오네. 또 줘, 또. 염령의 반 지금 얻기 위해 지금 계속 9만 다이아 다 쓰려고 하고 있죠. 뽑기를. 이제 안, 아, 두 번 남았다. 아, 남자 캐릭터만.
바글바글하네. 끝! 525 크리스탈이 남았습니다. 그리고 교환소 염령의 반, 염령의 반을 얻을지 아크를 얻을지 좀 가자. 이건 뭐지? 5성이네. 5성, 등급이 5성이에요. 별 5개짜리. 어디서 얻는 거지 이건? 레드 크리스탈이 1600개 모였고, 이거는 계속 모아가지고 한 번에 아이템 딱 얻으면 좋겠는데. 친구 포인트는 어디다 써야 하나? 전세계 조각과 계정석. 딱 이렇게만 사고, 어? 아, 이거 한번 잘못 클릭해가지고 두 개를 얻은 거구나. 하나 더.
이건 안 없어지는 건가? 300개가 보였어요. 염령의 반, 궤도로빈, 풀려난 수왕 아크, 둘 중에 하나인데, 풀려난 수왕과 염령의 아크 둘 중에 하나. <clears throat> 제가 보니까 아크가 풀려난 수왕이 있습니다. 만약에 이걸 사면은 아크 에테르가 5% 오르겠죠? 이미 있는 건데, 그렇기 때문에 자, 그럼 염령의 반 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俺は俺の心のままに動くって決め。
염령의 반 얻었고, 저는 이제 아레나를 최종적으로 목표로 두고 하고 있는데, 아레나에서 상대방을 이기려면 최대한 좋은 캐릭터를 얻어야 되는데, 이런 거는 그냥 보통 다 클리어를 하니까 목표는 최대한 아레나를 목표로 아레나에 적합한 캐릭터 딱 4개만 있으면 되죠. 공격기도. 그 중에 한 명 세비야 얻었고, 하나는 이만 여기서 아레나 한번 뛰는 거 보고 영상을 종료하겠습니다. 아레나는 이제 MP가 없는, 보시다시피 MP가 없는 상태에서 시작하기 때문에 마법사 캐릭은 별로 안 좋다는 생각이에요. 만약 MP가 꽉 차있는 상태로 시작을 하면 마법사 캐릭터 괜찮은데, 그래서 저는 마법사 캐릭은 그냥 됐다. 마법사 캐릭과 궁수 캐릭은 별로 안 좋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아직은 잘 몰라요. 그래서 근접 캐릭터들을 얻어야 되는데, 제가 선호하는 캐릭터들이 지금 얘도 지금 이도류 체제로 가고 있고, 검만 필요, 검 두 자루에 얘도 지금 검 두 자루 이도류, 거기다가 아까 얻은 로기아까지 한다면 이도류 캐릭 3개, 검이 6자루가 필요하죠.
世界の意志に従おう。
검이. 무슨 이거 게임이 검을 착용한 캐릭터가 좋게 돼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무기는 다양하게 도끼도 있고 클로도 있고 그런 캐릭터들이 이건 그냥 뭐 공격을 가한다, 설명이 공격을 가한다라고 밖에 안 돼 있는데, 좋다는 캐릭터들은 얘도 이제 공격을 가한다. 공격을 가하고 아군 전체 HP를 회복한다. 회복하고 자신의 ST up. 그리고 아까 얻은 로기아를 보면 무슨 공격을 가하고 부과한다. 이 차이점이 있습니다. 일정 확률로 적에게 독 효과를 부여해야 한다.
무언가를 부여합니다. 상태 이상. 또 언제 키우냐. 그 60짜리 그 금색의 비약 두 개 있는 거 하나 사용해서 60으로 올려줬고, 네. 여기는 언제 또 키울지 모르겠는데, 아까 얻은 이 캐릭터 보니까 신상 캐릭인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